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네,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햄릿에 나오는 대사죠. 네, 우리는 살고 있지만 늘상 죽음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세상만사 톡톡톡, 오늘은 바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네, 다소 무거운 소재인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 예, 그래도 죽음이 있다는 것은 살고 있기 때문에 죽음이 있는 거 아닐까요? 네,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기 이 웰다잉이라는 극단에 특별히 참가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는지요?
네. 저도 이천사 년도에 어, 유방암으로 또 다른 희귀병이 있어가지고 어, 수술도 못할 정도까지 있었어요.
아, 본인이?
네.
예.
그래서 그때 수술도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죽음을 생각하다가 이제 아, 제 인생의 마무리를 아름답게 잘 그래도 해야 되겠다 생각하던 차에 각당복지재단에서 죽음 준비 교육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거의 삼 년 정도 가정 공부를 하고 웰다잉 강사가 됐죠. 그 후에 이천구 년도에 어, 웰다잉 극단을 창단하게 됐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그 창단 멤버로서 이제 들어가서 시작을 했는데 이 극을 통해서 이제는 강의 대신 연극을 통해서 웰다잉을 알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사명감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쭉 어, 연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 언제쯤 웰다잉 극단이 발족이 되고 시작이 됐어요?
아, 이천구 년에 어, 연극을 생각하면서 그 웰다잉 연극단을 창설했다고 그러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 강사진들로 했죠. 이 다른 연극단과 달리 프로 배우들이 아닌 강사, 주빈, 죽음 준비 교육을 마친 강사들, 강사 자격증을 가진 강사들로 이제 오디션을 거쳐서 그렇게 해서 아, 연극단이 창설돼서 지금 뭐 하여튼 각지로 순회하면서 유랑극단으로 다니면서 어, 죽음에 대한 그 무겁고 어려운 주제를 좀 더 이제 관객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래서 변화를 어, 일으켜 이끌어내는데 어, 주역이 된 웰다잉 연극단이 어, 창설하게 된 동기는 참으로 그때는
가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저거 다 있어.
나의 버킷리스트.
죽음을 꺼려하고 타부시하고 멀리 남의 얘기로 알, 알았지 내 죽음이다
어릴 때 뛰어놀던 도랑길 찾아가기.
홍천에 있는 친정 식구들 만나러 가기.
하고 가깝게 끌어들여서 안고 가질 않았죠. 근데 웰다잉 연극단이 나가서 희로애락이 아, 가득한
올라오는 길에 전주에 들러 전주 콩국밥 먹기.
그리고 부산항에서 배로 제주도 일출봉 다녀오기.
이제 우리 그 삶의 현장에 나가서 직접 연극을 함으로써 친근감 있게 아, 죽음 이야기를 끌어들이고 함께 울고 웃으면서 좀 더 가깝게 죽음 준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극단이 창설된 것이죠.
마지막에 남, 네 번째 남편 무덤 찾아가기.
저희 각당 복지재단, 그 복지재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듣고 싶거든요.
이 저희 각당 복지재단은 그 처음에 이제 설립자이신 고 김옥라 박사님께서 어, 세계 감리교 여성연합회 회장으로 계실 때에 이제 그 전도회 때문에 각 나라에 계속 많이 다니셨나 봐요. 다니셔 오시다가 내가 내 나라와 내 민족을 위해서 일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시고 오셔가지고는 어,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어, 한국자원봉사능력개발연구회라는 것을 설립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어, 비행청소년 상담자원봉사 교육과 지원을 하고, 그리고 법무부 보호관찰소 내에 있는 늘 푸른 상담소를 직영하고 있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이천이 년도에는 죽음 준비 교육 지도자 교육을 실시해가지고 어, 전국 어, 우리나라 최초로 죽음 교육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어, 전국 십일 어, 지역에 그 회가 조직이 되어 있어요. 그 우리 각당복지관에서 하, 하는 일은 한국 무지개 호스피스 연구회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웰다잉 극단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한국 크리스찬 웰다잉 연구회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웰다잉 로드회, 로드 문화회가 있고, 어, 그, 그런 여러 가지 기관을 운영하고 있고 있다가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애도 상담, 애도 상담 전, 전문가 어, 과정을 양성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최 선생님은 그, 저, 예를 들어서, 그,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이 모여 있는데 가서 웰다잉을 만약에 설명을 한다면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하실 것 같아요?
음, 그 동화책에서요. 그러니까 그 죽음을 이별로 나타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령 뭐 강아지가 내 곁을 떠나간다든지 고양이가 떠나간다든지 뭐 이런, 아니면 금붕어가 자기가 키우던 금붕어가 죽는다 할지 그런 걸로 오히려 죽음을 그 어린 아이들도 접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음, 그 아름다운 이별을 하는 거, 지금 현재 나와 또 어떤 죽음을 맞이하는 어떤 대상이 그런 걸로 접근을 해서 설명을 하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어린애들한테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선생님께서는 그 웰다잉에 대한 논문도 쓰시고 웰다잉에 대해서 연구를 하신다 그러는데, 그 일반 사람들에게 정말 웰다잉을 어떻게 준비해야 가장 최선의 방법이다 라고 제안을 하신다면?
웰다잉, 웰리빙, 뭐 전부 다 지금 삶과 죽음은 한 일직선상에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돌아서면 내 주변에는 죽음이 보이지는 않지만은 곳곳에 널려 있, 있다는 것.
음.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내 생명이 소, 소중하듯이 타인의 생명도 소중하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어, 나뿐만 아니라 뭐 같이 조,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같이 이제 격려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 뭐 어려운 사람들이든 그런 사람들한테 전부 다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박 선생님, 어, 다음에 웰다잉 극단의 뭐 계획이나 미래에 대해서 뭐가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아까 우리 김희숙
네.
부극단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구 년에 창단하여 실질적으로는 십이 년 차이고 또 작품도 현재 세 번째 작품이지만 코로나 이전에는 굉장히 많이 저희가 지원도 많이 받고 그래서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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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번도 한 적이 있었고 총 이십구 회를 했거든요.
음.
일 년에.
음. 뭐요?
그러니까 주, 사실 여름하고 겨울에는 우리 주 어, 타겟이 되는 관중, 회중, 관중께서 어르신, 복지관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노인대학에서, 경로대학에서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해요. 그럼 실제로는 삼 개월 사이에 저희가 이십구 회, 이십육 회를 했으니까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한 건데, 코로나 때는 저희가 아무래도 할 수 없었지만 점점 이제 with 코리아 추세가 되니까 그때가 되면 이제 이 차 접종까지 하고 부스터샷까지 맞으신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아마 정부에서 허락을 하신다면은 복지관이나 아니면은 주민센터라든지 아니면은 보건소 같은 데에서 많이 이제 오픈하고 허락이 된다면 열심히 연습을 해서 지금 상태에서 감독님 지도하에 계속 준비, 항상 저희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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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많이 불러만 주신다면은 저희는 하시라도 아무 때라도 갈 수 있는 준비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이미 지나갔지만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더 활기차고 많은 역할을 할 수 있게 기대합니다.
음. 네.
잘 죽는 거지만 잘 사는 겁니다.
나에게 닥칠 확실한 미래인 죽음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다.
멋지게 살아가다가 원 없이 죽는 것.
삶과 죽음이 일직선에 있는 하나다.
어, 좋은 죽음, 후회 없는 죽음이다.
좋은 삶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
웰다잉 잘 준비합시다.
네, 영국의 시인 카펜터가 죽음에도 고귀한 죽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죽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네, 세상만사 톡톡톡 세상 이곳저곳 많은 사람들 만나보는 이 시간, 오늘은 삶과 죽음에 대해서 특별히 연구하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자 노력하는 웰다잉에 관계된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만나 뵙겠습니다.